비켜.
뭐야?
불 조절은 내 전문이니까.
어?
손님, 현재 저희 레스토랑 브레이크 타임입니다. 잠시 밖에서 대기해 주시죠.
블레어, 네 목숨도 장담할 순 없어.
잊었어? 나 블레어야. 어서 가. 오븐 문 닫는 거 잊지 말고. 자, 공기도 차단했겠다. 누가 마지막까지 타오를 수 있는지 가려볼까? 응? 이런 건 넌 못하지? 응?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 좋아, 데스매치 시작! 레어가 취향인가? 이걸로 있겠어. 선각자 어르신들도 그냥 주기는 싫다 이거지. 진짜. 근데 어쩌나? 아무한테도 안 물려줄 거면 그냥 쓰레기랑 똑같지. 어차피 네가 날 이겨도 문은 안 열려. 너도 여기서 사라지겠지. 그게 네가 원하는 거야? 너희 스스로 대단한 존재인 것처럼 우리를 평가하고 판단하는 거 진짜 질린다고! 우린 너희가 평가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야!
블레어, 서둘러! 저 물건이 펠로마니악을 알비온으로 끌어들이고 있다고!
후, 매운데. 웰던이다, 이 자식아.
블레어,
누가 왔다고? 날 계승자로 만들어준 놈인데 얼티밋이 된 모습도 봐야 하지 않겠어? 이번엔 내가 반겨줘야지. 더 뜨겁게. 나 혼자 다녀올게.
혼자 괜찮겠어? 잘 가. 오, 왔네.
그러게, 정신 사납게.
네 장갑을 어떻게 떼야 할지 짐작도 안 가는구나.
헤헤, 잘 보라고. 채!
우와! 오! 야, 저게 뭐야?
오버하지 마. 이제 완벽히 다룰 수 있거든.
정말 엄청나구나. 이런 건 데이터베이스에 존재하지도 않아.
그냥 좀 큰 미트볼이라 생각하면 마음이 편해질 거야.
미트볼.
혹시 몰라서 연구소 바닥에 산소를 가득 채워서 유리로 봉인해뒀다. 이번에는 사용할 일이 없길 바라마.
아, 걱정 붙들어 매. 어?
커피나 한잔 하고 있을게.
저기 있잖아.
듣고 있어.
미안해.
응?
우리 투정이 이렇게까지 일을 크게 벌일 줄은 몰랐다.
아, 나도 사과할게. 우리가 괜히 널 부추겨서 위험에 빠뜨렸어. 이젠 다신 그런 일 없을 거야.
야, 괜찮아, 괜찮아. 나도 극초 좋은 창고에 꽂혀서 그런 거라고. 너희들 눈에 내가 크게 잘못된 것처럼 보이냐? 다 큰 놈들이 별꼴이네. 거두절미하고 이번 일을 계기로 난 계승자이자 셰프로서 크게 성장한 것 같아. 여태 나만 잘하면 이 전쟁을 끝낼 수 있을 줄 알았어. 근데 아니더라. 전선에서 피땀 흘린 병사들과 작업반 덕분에 알비온이 미래를 논할 수 있는 거였어. 너희들도 알아둬. 그리고 날 계승자로 만들어주신 우리 사부님 파이로마니악한테도 한방 크게 먹여줬고. 아무튼 니들이 아니었다면 난 알비온 특급 셰프에 머물렀을 거라고.
아, 그럼 이제 뭔데?
당연한 걸 묻냐. 잉그리스 특급 셰프님이시지. 그나저나 너네 지금 시간 있냐? 듣도 보도 못한 재료를 알아왔거든.
뭐?
어떠냐?
아니, 그런 거라면 언제든 환영이지.
나도야. 근데 맛있어? 이야, 이 풀 냄새 죽이는데. 이건 어디서 난 거야?
야, 에시모, 이 물 꼭 마셔봐라. 이렇게 시원하고 달달한 건 처음인데?
그 허브는 킹스턴 병사들, 그 물은 아그나 사막에서 작업반한테 얻은 거야.
이게 거기서 난 것들이라고? 그 땅에 그런 게 있었나?
근데 이걸로 무슨 요리를 할 수 있어? 술록고기가 있었으면 또 모를까.
맞아, 정답이야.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요리란 게 그래. 레시피에 필요한 재료 중 하나라도 없으면 원하는 맛을 내긴 어렵지. 알비온을 요리라 생각해봐. 병사들과 작업반 없이 계승자들로만 이 도시를 유지할 수 있을까?
그건 어렵지. 병사들이 전선을 지켜주지 않으면 우리도 발이 묶이게 되니까.
작업반도 마찬가지야. 설비 지원이 없으면 전초기지 운영도 못한다고.
맞아. 비록 이번에 레시피를 완성하진 못했지만 내가 왜 계속 요리하는 계승자여야 하는지 깨달았다고나 할까? 난 이 땅을 지키는 이유가 그저 생존만이 아니었으면 해. 알비온 후세대들이 이 땅에 애착을 가지려면 더 많은 식재료를 발굴해야 한다고 봐.
갑자기 술록이 눈앞에서 죽었을 때가 생각나네. 지금도 열불이 난다고.
바로 그거야. 우리가 이 땅을 지켜야 하는 이유. 지금은 허브와 지하수가 전부지만 앞으로는 다를 거야. 그때가 되면 장담하건대 내가 기가 막힌 레시피를 공유해줄게. 그러니 너희도 같이 힘써 줄 거지? 대답.
예, 셰프!